자, 경우의 수 번호중 금성출판사 번호중 이 학년 거. 자, 경우의 수를 지금부터 공부해, 여기는 본문 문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은 현구와 고은이가 가위바위보를 할 때 다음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이런 일이 몇 가지가 일어나냐 그런 얘기예요. 자, 두 명이, 두 명이 같은 것을 낸다. 그러면 현구하고 고은이가 주먹을 냈을 때 같은 거 내야 되니까 얘도 주먹. 이렇게 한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가위를 내면 얘도 가위를 내고, 보자기를 내면 얘도 보자기를 내고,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해서 총 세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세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우의 수를 계산하는 기본은 그냥 센다야, 센다. 그 다음에 형구와 고, 형구와 고은이를 이기는 경우를 구해봐라. 그럼 형구가 여기서 주먹을 냈다면 얘는 가위를 내야지 현구가 이기겠죠. 그 다음에 가위를 내면 보자기를 내야죠. 그 다음에 보자기를 내면 주먹을 내야 되겠죠. 이 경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가 돼서 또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은 주머니에 빨간 구슬 네 개, 노란 구슬 두 개, 파란 구슬 세 개가 들어있대요. 여기 그림에 나와 있죠. 자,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 노란 구슬 또는 파란 구슬이 나오는 경우의 수. 자, 노란 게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한 개를 꺼냈을 때 노랑이 나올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파란 구슬은 하나, 둘, 세 개니까 파란 구슬 꺼낼 경우의 수는 세 가지. 그래서 또는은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된다. 이 얘기니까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자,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오 또는, 또는이 또 나왔죠. 오 또는 육. 그러니까 합이 오가 돼도 되고 합이 육이 돼도 된다. 그 얘기예요. 합이 오가 되려면 이 빨간 주사위에서 일이 나오고 사가 나오면 되죠. 자, 여기 쪽을 일부터 시작해서 늘려나가는 거예요. 이가 되면 삼, 여기가 삼이 되면 이, 여기가 사가 되면 일. 자, 이게 서로 다른 주사위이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는 다른 경우예요. 빨간색과 파란색이 나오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요건 전체가 네 가지가 될 거고, 자, 합이 육이 되는 경우는 여기는 일부터 시작하고 일, 오 늘려나가고 줄이고 늘려나가고 줄이고 늘려나가고 줄이고 늘려나가고 줄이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그 다음에 또는이기 때문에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된다 그랬으니까 아홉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은 서울에 사는 승민의 가족이 방학 때 부산과 제주를 여행하려고 한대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데는 비행기, 버스, 고속열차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하나는 부산에서 제주도를 갈 때는 비행기나 배를 이용한대요. 그래서 서울에서 부산을 거쳐서 여기가 서울이겠죠. 서울, 여기가 부산, 여기가 제주도. 그래서 제주까지 가는 방법의 수. 자, 그러면 만약 비행기를 타고 갔다가 다시 여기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고, 비행기 타고 갔다가 배를 타고 갈 수도 있죠. 그럼 그렇게 두 가지. 그 다음에 고속 버스를 타고 갔다가 비행기, 버스 타고 갔다가 배, 또 두 가지. 그 다음에 기차 타고 갔다 비행기, 기차 타고 갔다 배, 또 두 가지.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따로따로 더해야 되니까 여섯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세도 되고, 자, 이건 합의 법칙으로 세는 거예요. 합의 법칙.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이 있는데, 아, 이건 따로따로 셌을 때는 그 더하는 거예요. 경우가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그냥 곱의 법칙을 사용하면, 자, 여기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게 세 가지고 부산에서 제주도까지 가는 건 두 가지가 되죠. 그래서 얘는 여기까지 제주도까지 가야 사건이 끝나기 때문에 이거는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라는 얘기고, 동시에 일어나야 되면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위에 여기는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더한 거고, 그럼 삼 곱하기 이가 돼서 이거는 여섯 가지가 되겠죠. 그럼 어차피 답은 똑같죠. 더해도 되고 곱해도 되는 거예요. 동시에 일어날 수 있냐 없냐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오 번은 네 명의 후보 학생 중에서 회장 한 명과 부회장 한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네 명이 있는데 얘네들을 A, B, C, D라고 놓고, 어, 지금 회장 한 명, 그 다음에 부회장을 뽑을 거예요. 그럼 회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냐면 하나, 둘, 셋, 네 명 중에 한 명이 되니까 여기가 네 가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회장을 한 명 뽑은 거고, 만약에 A가 회장이 됐다면 이제 세 명이 남았죠. 그럼 부회장이 될 수 있는 후보는 세 명이 되겠죠. 자, 얘는 회장하고 부회장을 동시에 뽑고 끝내야 되니까 동시에 일어나면 곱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 삼, 십이, 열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뭐 이걸 센다면, 만약에 센다면, 자, A, B, C, D. 자, A가 회장이 됐다고 치고, 그러면 부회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은 B, C, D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걸 일일이 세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세 가지. 마찬가지로 B가 회장이 됐다면 어, A, C, C, D가 되겠죠. 또 세 가지. C가 회장이 돼도 또 세 가지. A, B, D가 되겠죠. D가 회장이 됐다면 어, A, B, C가 부회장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얘네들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돼서 삼, 사, 십이, 열두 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세는 게 힘들면 그냥 여기 세 가지, 회장 세 가지, 아, 회장이 네 가지죠. 네 가지, 세 가지에서 곱하면 열두 가지. 자, 곱의 법칙을 쓰면 됩니다. 동시에 일어난다면 곱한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부터는 확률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확률은, 어, 경우의 수는 그냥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를 세는 거고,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에서, 전체 경우의 수에서, 어, 그 사건의 경우의 수가 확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보다 작아야 되겠죠. 사건의 경우의 수가. 그래서 이 확률은 백 퍼센트면 일이고 일어나지 않은 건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작거나 같은 요 범위에서 확률값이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일보다 클 수는 없죠. 일은 여기다 백을 곱하면 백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퍼센트로 만들면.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넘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앞에서 배운 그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챌린지라는 어, 이 단어에 각 알파벳이 적힌, 어, 카드 아홉 장 중에서 카드 한 장을 뽑을 때 알파벳 E가 적힌 카드가 뽑힐 확률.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아홉 장의 카드가 있으니까 구가 전체가 되는 거고, 알파벳 E가 적힌 카드는 하나, 두 개가 있으니까 구분의 이가 우리가 구하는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은 상자에서, 이 상자에 일부터 팔까지의 적힌 수가 공이 들어있는데 이 상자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공에 적힌 수가 팔의 약수일 확률. 자, 이, 공, 이 상자에서 공을 한 개 꺼낼 거예요. 그러면 꺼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여덟 가지가 되겠죠. 그럼 전체가 팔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팔의 약수. 자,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이렇게 되겠죠. 그 네 가지가 되겠네요. 팔분의 사가 돼서 이분의 일 확률이 되겠네요. 약분하게 되면. 그러니까 뽑으면 반, 이분의 일 확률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팔의 약수가 나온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문제 삼 번입니다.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질 때, 자, 주사위를 두 개 던지면 주사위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육, 여섯 가지고, 또 다른 주사위, A 주사위, B 주사위, 여섯 가지, 여섯 가지인데 둘을 동시에 던진다고 그랬으니까 둘 다 던져야 사건이 끝나죠. 자, 동시에 일어나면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 육이 삼십육 가지가 되겠죠. 전체가. 그래서 삼십육 분의, 자, 일 번부터 풀어보면 삼십육 분의, 자, 두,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이하 일 확률을 구해라. 그럼 합이 오 이하가 되려면 합이 일이 되는 경우는 없죠. 일, 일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럴 수는 없, 이니까 합이 이가 되는 경우, 합이 삼이 되는 경우, 합이 사가 되는 경우, 합이 오가 되는 경우, 이렇게 두, 네 가지가 있겠네요. 자, 이걸 세야 되겠죠. 합이 일이 되려면 일 나오고 일 나오면 되죠. 주사위가. 합이 삼이 되려면 일 나오고 이, 이 나오고 일, 두 가지. 합이 사가 되려면 일 나오고 삼 나오고 이 나오고 이 나오고 삼 나오고 일 나오고. 합이 오가 되려면 일 나오고 사 나오고 이, 삼, 어, 삼, 이, 어, 사, 일. 자, 이렇게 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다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십육 분의 십이 되겠습니다. 이거 약분해야죠. 이, 오십, 이는 이, 팔, 이십, 십팔 분의 오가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삼이다. 차이가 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는 똑같이 삼십육 가지고, 그 다음에 차, 차가 삼이 되려면, 어, 일 나왔을 때, 어, 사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차가 삼이 되는 거죠. 이 나왔을 때는 오가 돼야 되고, 삼 나왔을 때는 육이 되면 되죠. 그 다음에 거꾸로 사가 나와, 나올 땐 일. 뭐 여기 거꾸로 하면 되죠. 사, 일, 어, 이, 오, 이, 육, 삼. 자, 이건 아니고. 자, 한쪽을 구하면 그 뒤만 서로 바꾼 자리, 바꾼 것까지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되니까 육, 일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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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육분의 일이 우리가 구하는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확률의 성질, 문제 일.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주사위 한 개를 던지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육이 되겠죠. 그럼 일 번부터 풀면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어, 일, 삼, 오니까 세 가지죠. 육분의 삼이 돼서 이분의 일 확률이 되겠네요. 다 두 번째는 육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자, 주사위는 다 육 이하니까 확률은 육분의 육이 돼서 일이 되죠. 백 퍼센트란 얘기죠. 삼 번은 십의 눈이 나올 확률. 주사위는 십이 없으니까 영 퍼센트, 영이 되겠네요.
자, 문제 이 번은 모양과 크기가 같은 포도맛 사탕 여덟 개, 포도 여덟 개, 사과맛 사탕 일곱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사탕 한 개를 꺼낼 때 다음을 구하시오. 포도맛 사탕이 나올 확률. 자, 전체는 일곱 개와 여덟 개가 있으니까 열다섯 가지가 되겠네요. 그다음에 포도맛 사탕은 지금 여덟 개니까 십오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약분 안 되는 거고. 이 번은 과일맛 사탕이 나올 확률. 자, 포도하고 사과 다 과일 맛이죠. 그럼 십오분의 십오니까 확률은 일. 삼 번은 오렌지 맛 사탕이 나올 확률. 오렌지 맛은 없으니까 십오분의 영이 돼서 영이 되겠네요. 자, 문제 삼 번입니다. 각면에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정이십면체. 자, 일부터 이십까지 적혀 있다는, 적혀 있다는 얘기고, 주사위를 한 개 던질 때, 그럼 전체는 이십까지가 되겠죠. 일부터 이십까지 나올 거니까. 삼의 배수가 아닌 수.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닌 걸 구하려면, 어, 삼의 배수, 사의 배수, 뭐 이의 배수, 일의 배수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삼의 배수를 구하는 게 더 쉬워요. 그래서 전체가 이십까지고, 그러니까 확률은 전체가 일이니까 일에서 삼의 배수 일 확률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에서, 전체 일에서 얘를 빼면 나머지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열여덟. 이게 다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되겠네요. 그러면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이십분의 육이 될 거고, 약분하면 삼이 되고 십분의 삼이 되죠. 일, 일에서 십분의 삼을 빼면 되죠. 일 마이너스 십분의 삼은 얘는 일이니까 십분의 십이 되겠죠. 그래서 십분의 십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니까 결국은 십분의 칠이 삼의 배수가 아닐 확률이 되는 거예요. 삼의 배수일 확률이 십분의 삼이니까. 자, 문제 사 번은 일부터 오까지의 자연수가 적힌 노란 카드와 파란 카드 묶음이 있는데, 한 장의 카드를 뽑을 때 카드에 적힌 두 수가 서로 다를 확률. 두 수가 서로 다르려면, 어, 전체 경우의 수는 여기가 다섯 가지, 여기 다섯 가지니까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곱하면 이십오 가지가 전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오 분의, 그 다음에 달라야 되니까, 어, 여기서 만약에 일을 뽑았으면 여기는 이, 삼, 사, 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를 뽑았다면 노란 카드에서 다르게 돼, 뽑아야 되니까 일, 삼, 사, 오가 되겠네요. 그럼 삼을 뽑았다면, 어, 일, 이, 사, 오. 사를 뽑았다면, 어, 일, 이, 삼, 오. 오를 뽑았다면, 어, 일, 이, 삼, 사. 자, 네 가지씩 있죠. 네 가지씩 다섯 개가 있으니까 이십 가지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구해도 되지만 오, 사, 이십, 오, 오, 이십, 오분의 사. 자, 이게 많으니까 서로 다를 확률을 구하라고 했지만 서로 같은 경우를 구해서 일에서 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오분의 사였는데, 자, 여기가 같은 경우가 되려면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자, 이게 서로 같은 경우죠. 그러면 요거는 다섯 가지니까 다섯 가지. 그래서 서로 같을 확률은 이십오분의 오가 될 거고, 그게 오분의 일이다. 그러면 서로 다를 확률은 전체에서 오분의 일을 빼면 되겠죠. 그럼 오분의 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 사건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에서 빼면 됩니다. 그 다음 문제 오 번은 각 면에 일부터 팔까지 적힌 자연수가 적힌 정팔면체. 자, 일부터 팔까지 적혀 있고 여기도 일부터 팔까지. 자, 동시에 던질 때 그러면 여덟 가지, 여덟 가지니까 곱하면 전체는 팔, 팔이 육십사 가지가 요게 전체가 되겠네요. 자, 요게 전체고 두 수의 합이 사보다 클 확률을 구해라. 그럼 두 수의 합이 사보다 큰 거보다 또 반대 경우를 생각해서, 어, 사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그러니까 일, 합이 일이 될 수는 없고 합이 이가 되는 거, 삼이 되는 거, 사가 되는 걸 구해서, 어, 그걸 전체에서 빼면 되겠죠. 그러면, 어, 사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합이 일이 되, 이가 되려면 일 나오고 일 나오면 되고, 일 나오고 이 나오면 되고, 이 나오고 일 나오면 되고, 일 나오고 삼, 이 나오고 이, 삼 나오고 일, 그러면 사가 되겠죠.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니까 결국은 육십사분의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약분하게 되면, 어, 이, 삼은 육, 어, 이, 삼은 육, 이는 사, 삼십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삼십이분의 삼. 그러니까 이 반대 사건을 구해야 되니까 전체 일에서 얘를 빼면 되니까 결국은 삼십이분의 삼십이에서 삼을 뺀 삼십이분의 이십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확률의 계산입니다. 한 장의 제비를 뽑을 때 일 등 제비가 뽑힐 확률이 삼십분의 일, 이 등 제비가 뽑힐 확률이 십분의 일이라고 한다. 한 장의 제비를 뽑을 때 일 등 제비 또는, 또는이 나왔죠? 이 등 제비가 뽑힐 확률. 그러니까 일 등 제비가 나와도 되고 이 등 제비가 나와도 된다, 그 얘기예요. 일 등 제비를 뽑을 확률은 삼십분의 일이고, 자, 이 등 제비를 뽑을 확률은 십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얘도 되고 얘도 된다니까 둘이 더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는이 나오면 더해야 돼요. 자, 둘이 더하면 되니까 삼십분의 일을 더하기 삼십분의 삼이 돼서 삼십분의 사, 이로 약분하면 이, 십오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또는이 나오면 더하면 됩니다. 자, 문제 이 번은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가 적힌 각각 이십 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을 때 그 카드에 적힌 수가 칠의 배수 또는 십이의 약수. 자, 칠의 배수는 일, 칠 밖에 없고, 아니, 칠의 배수가 약수가 아니라 배수구나. 칠, 십사, 이십일도 아니구나. 그건 아니야, 나으나. <laughs> 칠하고 십사밖에 없네요. 칠의 배수는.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까지. 자, 요게 요 두 가지 경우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겹치는 거 없죠? 그러니까 여덟 가지가 되겠네요. 근데 겨-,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전체는 이십 가지가 되겠죠. 자, 이십분의 팔을 계산하면 되죠. 사, 이, 팔, 사, 오, 이십, 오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본문 문제 삼 번. 두 사격선수 에이비가 과녁을 맞힐 확률이 삼분의 이, 오분의 사이다. 그래서 두 선수가 동시에 과녁을 향해서 한 발을 사격했을 때 A만 과녁을 맞힐 확률을 구하시오. 자, A와 B가 있는데, 자, 맞힐 확률을, 맞힐 확률은 삼분의 이와, 어, 오분의 사죠. 오분의 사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자, 이건 맞힐 확률이고, 못 맞힐 확률. 못 맞힌다. 그러면 삼분의 이가 맞힐 확률이니까 삼분의 일이 못 맞힐 확률이고, 오분의 일이 못 맞힐 확률이 되겠죠. 이건 맞추는 거고, 이건 못 맞추는 거예요. 근데 A만 과녁에 맞힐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A는 맞춰야 되고 B는 못 맞춰야 되겠죠. 요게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결국은 삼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동시에 일어나면 곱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삼, 오, 십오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